자, 요번 시간에는 우뭇가사리를 이용한 미숫가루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여름철에 보시면 아침에 식사하시기가 많이 힘드셔서 어, 미숫가루를 많이 드시는데, 저는 거기다 우뭇가사리를 조금 첨가해서 미숫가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뭇가사리를 제가 썰 건데, 어, 시장이나 이런 데 가시면 우뭇가사리가 채로 되어 있는 것도 또 있어요. 그러니까 채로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우뭇가사리를 이제 써는 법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통으로 가져왔는데, 이렇게 키친타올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꾹 눌러서 물기를 한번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썰기가 좀 편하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우뭇가사리를 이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뭇가사리를 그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칼로 이렇게 살짝만 누르시면 돼요. 우뭇가사리가 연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시장 가시면 썰어달라 그러면 또 다 썰어 주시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그리고 또 우뭇가사리 채 같은 것도 나와서 그냥 같이 그런 거 가져와서 썰으셔도 되고, 저같이 이렇게 가져와서 좀 이렇게 정성을 좀 들이셔도 되고. 그래서 채를 그냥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냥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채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쁘게. 자, 그럼 우뭇가사리를 썰었던 것을 그릇에 이렇게 담아 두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 두겠습니다, 제가. 자, 그럼 제가 미숫가루 국물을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그냥 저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믹서기로 사용하시면 간단하게 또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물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미숫가루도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미숫가루 넣어주시고, 저는 설탕을 사용 안 하고 올리고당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설탕보다는 올리고당이 좀 칼로리가 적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고당으로 사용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좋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올리고당으로 사용을 해서, 자, 제가 이제 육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믹서기에 갈아서, 자, 이제 한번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이렇게 우뭇가사리를 넣고 이렇게 미숫가루를 이렇게 부으시면 됩니다. 부어서 이렇게 한 끼 식사로 드시면 됩니다.